제주올레 7코스 시작합니다. 서귀포 터미널까지 12.9km 외돌개 전망대를 지나가는 코스입니다. 7코스 걷고 있습니다. 제주 올레는 제일 먼저 외돌개가 떠올랐었는데 오늘 외돌개가 포함된 코스를 걷습니다. 원래 여행자 센터에서 어몽 밥상을 먹어보고 싶었는데 시장의 유혹까지 뿌리치고 정보가 부족하여 늦게 여는 것을, 그리고 이제 밥상을 안 한다는 것을 몰랐네요. 매우 아쉽습니다. 한라산에 자생하는 참꽃 진달래입니다. 와, 진달래가 이렇게 또 제주도 진달래는 이렇게 멋지군요. 꽃도 크고. 삼천포 노산공원에 계시는 그 박재삼 시인이 맞으시겠죠? 정방폭포 앞에서라는 시를 남기셨네요. 1코스 성산포 앞에 있던 이생진 시비, 그 이생진 시인님도 그리운 바다 성산포를 남기셨습니다. 머리끝만 살짝살짝 보이는, 와, 굉장히 많은가 봐요, 개체수가. 칠십리 공원에서 바라보는 천지연 폭포입니다. 서귀포 방송센터 삼매봉 중계소, 이 길을 올라오는데 땀이 가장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계속 은근한 오르막이어서. 삼매봉 정상에서 보는 한라산입니다. 아까 소나무보다 훨씬 더 잘 보이네요. 정상의 능선들이 완만하게 펼쳐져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기암 절벽에 상록수가 울창한 숲, 돔베낭길입니다. 서귀포 칠십리 노래비가 있네요. 남인수 선생님의 노래를 하셨다고 하는군요. 가까이서 보니까 외돌개가 엄청 커 보이네요. 저쪽에 좀 더 가서 바다 배경으로 찍으면 훨씬 더 외로워 보일 것 같습니다. 가장 전망이 좋은 곳에서 본 외돌개의 모습입니다. 이곳에서 보았을 때 외돌개가 가장 외로워 보입니다. 사람들은 스스로를 또는 누군가를 얼마든지 외롭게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제주올레 7코스 중간 지점 해장국의 전설 고사리 해장국, 제주에서 처음 고사리 해장국을 먹어보겠습니다. 조립식으로 막 지은 것 같은 건물이라서 기대는 안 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대륜동 해안올레길, 바람이 어마어마해졌습니다. 바닷가로 내려왔는데 바람이 정말 세게 불고 있습니다.
최영 장군을 피해 목호들이 달아났다는, 그래서 최영 장군이 외돌개를 마치 장군처럼 만들었다는, 그래서 장군바위라고 부른다고 했죠. 여기가 바로 범섬입니다. 올레지기 김수봉님이 염소가 지나가는 것을 보고 삽과 곡괭이로 길을 만들었다 하여 수봉로라고 이름 지어진 길입니다. 바다 근처 돌길을 걷고 있습니다. 발 아래 돌길이 부딪히는 소리가 아주 즐겁습니다. 이곳은 법환동 일대에서 솟아나는 곡물입니다. 물이 나고 나지 않음이 하늘에 의해 좌우된다 해서 곡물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법환동 망다리라는 곳인데요. 두 개의 설이 있군요. 선대들이 동산에서 바라보는 정취가 일품이라 해서 망달, 또는 해안으로 침입하려는 목호를 감시하기 위해 세웠던 곳이라 해서 망다리라고 두 개의 설이 있습니다. 카페와 식당이 많아서 올레꾼들의 점심을 해결할 수 있는 곳 법환포구입니다. 소장 암물 노천탕이라고 지금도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보기에도 와, 가장 완벽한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법환동 소장 암물. 장군께서 마지막까지 목호들을 물리치신 곳, 이곳을 막숙이라고 하였다 합니다. 법환포구의 잠녀상입니다. 물고기를 잡은 잠녀는 여기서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법환포구 범섬 앞을 지나고 있고요. 낚시하시는 분들이 바람이 많이 부는데도 불구하고 꽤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법환동 배연줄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앞에 보이는 범섬까지 목호를 물리치기 위해서 뗏목을 이었다고 하죠. 그래서 지명이 배연주리. 중간 스탬프가 있는 두머니물 공원입니다. 아이가 어렸을 때 축구장 개장한다고 왔던 제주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이제 7코스 거의 끝점입니다. 서귀포 버스터미널 7코스 종점이고요. 중간에 좋은 분들 만나서 함께 걸었습니다. 감사했습니다.